그러면 이 영적 비유는 무엇이냐? 극상품 포도나무는 바로 열방에서 택한 이스라엘 백성을 말하는 것이고, 심히 기름진 산이라고 하는 것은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의미하는 것이고, 땅을 파고 돌을 재었다 한 말씀은 가나안 족속을 몰아내고 그 땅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셨다는 것이고, 망대를 세우고 술틀을 팠다는 것은 모든 일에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좋은 곳으로 예비해 두셨다는 것이고, 포도맥기를 바랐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 대하여 공평과 의와 진리와 그리고 섬김을 기대했다는 것인데, 바로 이스라엘은 이런 넘치는 사랑과 보호하심을 입고 인도하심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들포도를 맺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싫어해서 하나님을 버리고 부정과 불의, 부패와 그리고 배도를 만연하게 했다고 하는 겁니다. 이 얼마나 슬픈 일입니까? 이 얼마나 참담한 일입니까? 그러므로 예루살렘 주민과 유다 사람들아, 이제 나와 내 포도원 사이에서 사리를 판단하라. 즉 그들이 들포도 맺은 것이 포도원 주인의 잘못이냐, 아니면 포도나무의 잘못이냐? 여러분들이 한번 대답해 보세요. 포도원 주인의 잘못입니까? 포도나무의 잘못입니까? 크게 대답 못하는 사람은 이상한 사람들이요. 옳고 그르고 판단 못하면 그거 안 되지. 다시 물을 테니까 올바로 한번 대답해 보세요. 주인이 잘못이라면 주인 잘못이라고 하고, 포도나무가 잘못이라면 포도나무가 잘못이라고 하고, 분명히 하셔야 됩니다. 그래 여러분들이 어디에 속했는지를 알 수 있지. 들포도 맺은 것이 포도원 주인의 잘못입니까? 아니면 포도나무의 잘못입니까?
이것은 명명백백 포도나무의 잘못입니다. 여기 분명히 내가 포도원을 위해서 무엇을 더 할 수 있느냐? 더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최선을 다한 겁니다. 모든 걸 다 투자한 것입니다. 그럼 여기서 들포도라고 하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이거는 야생포도, 극상품 포도를 심은 건 극상품 포도 열매를 얻기 위해 했는데 야생포도를 맺은 것이고, 문자대로 해석을 한다면 이건 악취나고 쓰고 신 그런 포도 열매를 말하는데, 또는 탄저병에 걸려가지고 이렇게 병든 못 쓰는 그런 포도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들포도를 맺었다고 하는 것은 농부의 수고와 기대에 어긋났다는 것이고, 불순종했고 그리고 배반하고 반역했다고 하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에 대해서 하나님은 끊임없이 그 백성에 대해서 자비를 베푸시고 긍휼을 베푸시고 사랑을 베푸셨지만, 이 백성들이 끊임없이 들포도를 맺은 것에 대해서 이사야서 1장 2절에서 4절까지가 아주 잘 나타나 있습니다. 다 같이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거늘 그들이 나를 거역하였도다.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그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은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내 백성은 깨닫지 못하는도다 하였도다. 슬프다. 범죄한 나라요, 허물진 백성이요, 행악의 종자요, 행위가 부패한 자식이로다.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만홀히 여겨 멀리 하였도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심정이 이사야서 첫 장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본장 20절에는 왜 이들이 들포도 맺은 것에 대해서 우리 하나님이 분노하느냐. 다 같이요. 악을 선하다 하며 선을 악하다 하며 흑암으로 광명을 삼으며 광명으로 흑암을 삼으며 쓴 것으로 단 것을 삼으며 단 것으로 쓴 것을 삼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스스로 지혜롭다 하며 스스로 명철하다 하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기대하는 열매를 맺지 못할 때 우리 하나님은 이처럼 탄식하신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고 될 수 있는 대로 우리가 시간, 정성, 물질 들여 우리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영화롭게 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탄식을 받고 슬픔을 받는 자녀들이 되어야 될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즐거움이 되는 그러한 자녀들이 될 것인가? 예, 좋은 포도나무 열매를 맺는 성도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성도들의 신앙생활은 시작도 좋고 중간도 좋고 그리고 끝맺음도 좋아야 됩니다. 시작이 나빴다가도 끝에 좋은 결과를 맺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나 가장 정상적인 신앙생활은 처음부터 끝까지 변함없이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가는 겁니다. 오늘 하나님의 사랑하는 이 포도원은 사랑으로 시작해서 애증으로 끝나고, 풍요로움으로 시작해서 빈곤으로 끝나고, 소망으로 시작해서 절망으로 끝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본문이 가르쳐주고 있는 의미를 우리들이 잘 깨닫고, 주님, 부족하고 연약하고 허물진 저지만은 주님의 은혜로 구원받고 하나님 백성 되었으니 끝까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고 목숨까지 다해서 아름다운 열매 맺겠습니다. 이런 각오가 필요합니다. 우리 열심히 하나님 섬겨서 이 좋은 열매 맺으려고 하더라도 쓰러지고 넘어지고 좋지 못한 결과가 나올 때도 있는데, 아예 하나님 말씀 듣기 싫다고 하고 만약 그 말씀대로 따르지 않는다고 한다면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슬퍼하시겠습니까? 역사 가운데서 이스라엘의 그 결과를 우리들이 보지 않습니까? 이처럼 극산품 포도나무 심었는데 들포도 맺음으로 하나님께서 그들의 울타리를 걷어버리시고 담을 헐게 하시고 이 바벨론으로 그 나라를 징벌하게 하여 주셔서 그들이 바벨론 포로가 돼서 7년, 10년간 가서 고통받지 않았습니까? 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그들에게 보내서 주님 믿고 구원받으라고 했지만은 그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어요. 여러분, 인간이 이렇게 악해요. 우리들에게는 그런 악이 없는가? 우리 자신을 살펴봐야 돼.
그러므로 말미암아 그들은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서 70년 만에 로마의 티토 장군에 의해서 그 예루살렘들이 완전히 초토화되고 나라를 잃고, 1900년 동안 세계 각지를 헤매다가 겨우 1948년에 5월 달에 그 나라를 세워서 지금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그런 긴긴 세월 동안에 세상에 돌아다니며 나그네 생활을 했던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리고 하나님이 기대하는 거 뭐 큰 게 아니에요. 우리가 포도나무에 붙어있기만 하면 좋은 열매 맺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참으로 우리 하나님 앞에 좋은 열매 맺고 기쁨이 되는 그런 결실을 맺으려면 어떻게 됩니까? 항상 정결함을 유지해야 됩니다. 계시록 22장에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가 복이 있다고 했지 않습니까? 날마다 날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잘못 본 거, 잘못 생각한 거, 잘못 들은 거, 잘못 행동한 거 반성을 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는 피로 이게 자꾸 씻음을 받아 나가는 것, 이렇게 성화되는 것, 이것이 크리스찬의 삶입니다. 회개하지 않는 크리스찬은 그건 크리스찬이라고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성경에 의인은 없나니 한 사람도 없다고 그랬어요. 근데 내가 의인이고 당신은 죄인이다 그렇게 할 때 참 이거는 성경 말씀에서 어긋나는 것입니다. 날마다 날마다 내 자신을 돌아보고 내가 탕자같이 아버지를 떠난 사람은 아니었는가? 오라, 아버지를 떠났더니 내가 이방에서 굶어 죽게 됐구나. 내가 하나님과 아버지에게 죄를 범했구나. 돌아가서 아버지에게 아버지의 품분의 하나로 써달라고 하자. 그러고 그 모든 거 다 버리고 아버지를 향해 가는 거. 아버지를 등에 있다가 돌아서서 아버지를 향해 가는 거, 이것이 회개입니다. 두 번째는요, 언제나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뭐 누구 때문에 나는 떠났고 누구 때문에 상처를 받았고 이거 아무 소용이 없어요. 여러분, 포도나무 가지가 비가 온다고 거기서 떨어졌다가 비 안 오니까 가서 붙고, 바람 분다고 떨어졌다가 바람 그치면 가서 붙고 이랍니까? 바람이 불어도 비바람이 불어도 폭우가 와도 눈이 와도 딱 붙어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요한복음 15장 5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나는 포도나무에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고 말씀했습니다. 항상 포도나무에 붙어 있읍시다. 그래야 열매를 여는데 바로 성령의 열매, 빛의 열매, 의와 평강의 열매를 우리들이 맺을 수가 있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에 대해서 항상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 돼요. 열 문둥이가 다 고침을 받았지만은 주님 앞에 돌아와 감사하다고 한 사람은 이방 사람, 사마리아 사람 한 사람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주님이 탄식했어요. 열 사람이 다 고침을 받았지 않았느냐. 근데 그 아홉은 어디 갔느냐? 우리는 그 아홉에 속하면 안 돼요. 감사할 줄 모르면요, 그거는요, 그거는 금수와 같은 겁니다. 그러므로 시편 50편 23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감사로 제사를 드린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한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늘 감사하는 자에게 항상 하나님이 구원을 베푸시는 겁니다. 마태복음 28장 23절에서 35절에 보면 거기 1만 달란트 빚진 그런 관원이 임금님에게 갚을 길이 없어서 내가 너도 내 부인도 내 자녀도 내 집도 내 전토도 다 팔아서 빚을 갚으라 그랬는데 이 관원이 그렇게 하겠습니다 했는데 실질적으로 이 1만 달란트 빚진 것은 여러분들 놀라지 마시오. 이만한 금덩어리가 1만 개요. 그러니까 이 강대상보다 더 크겠죠, 그죠? 그만한 빚을 줬으니 임금님이 생각할 때에 그 갚을 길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너를 불쌍해서 탕감해 주니까 너도 나가서 이처럼 사람들에게 긍휼을 베풀어라 내보냈는데 가다가 100달란트, 100달란트 별게 아니지요. 그 동관 하나를 멱살을 잡고, 야 임마, 너 나한테 빚진 거 언제 갚을 거야? 아이고 주인이야, 좀만 기다리세요. 언제까지 기다려? 뭐 어땠어? 그리고 그 100데나리온 빚진 동관을 감옥에 갖다 쳐넣었어요. 이 소식이 임금님한테 들렸습니다. 다시 그 1만 달러 탕감해준 그 관리를 불러라.
그 관리가 임금님 앞에 섰을 때 임금님이 뭐라고 했습니까? 내가 너에게 1만 달란트 빚을 탕감해 주었걸로 너는 어찌해서 100데나리온 빚진 자를 탕감해 주지 않았느냐. 그러므로 나도 네가 한 대로 그대로 할 테니까 1만 달란트 빚지고 갚을 때까지 옥에 가 있어라. 사랑하는 여러분들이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생각해서 어떻게 하든지 내가 그 은혜 받은 것을 갚으려고 그렇게 해야지. 뿐만 아니라 끝까지 충성해야 됩니다. 계시록 2장 10절 하반절에 보면 다 같이요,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이 생명의 면류관은 그냥 받는 게 아니에요. 충성이 뭡니까? 변하지 않는 겁니다. 변질되지 않는 거예요. 지금 이 포도원은 변질됐어요. 변질돼도 나쁜 대로 변질됐어요. 못 쓸 것으로 변질됐어요. 악한 것으로 변질됐어요. 엘리자베스 여왕 1세 때에 런던의 캔터베리 교회에 니콜라이라고 하는 집사님이 17살에 교회 사찰로, 즉 관리집사로 이렇게 들어왔어요. 그는 너무너무 기뻐서 하나님 집에서 일하는 것이 너무 감사해서 교회를 자기 몸같이 사랑하고 관리를 했습니다. 그의 하는 일 가운데 하나가 종을 치는 일입니다. 시간이 되면 종탑에 올라가서 종줄을 붙잡고 종을 치는 거예요. 이 사람이 얼마나 정확하게 종을 쳤으면 런던 시민들이 그 종소리 듣고 시계를 맞췄다고 그래요. 그가 결혼해서 두 아들을 뒀는데 두 아들이 다 아버지의 그 훌륭한 교훈을 받들어서 캠브리지 옥스포드 대학의 교수가 되었다고 합니다. 시간이 흘러서 그가 들어온 지 50여 년이 흘렀습니다. 나이가 이제 많고 기력이 쇠해서 이제 임종 시간이 가까웠어요. 그래서 모든 자녀들이 다 친척들이 모여서 임종을 이제 바라보고 있을 때 종치는 시간이 됐어요. 그러니까 이 죽어가는 사람이 일어나더니 옷을 입고는 종치러 가는 거예요.
결국 종을 치는 중에 천국으로 갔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소식을 듣는 엘리자베스 여왕 1세가 너무 감동을 받아가지고 이 니콜라이 그 묘를 왕들이나 묻히는 그런 묘지에다가 쓰게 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황실묘에 왕 같은 그러한 대우를 해서 그 쓰게 했고, 그리고 그 가문에 작위를 베풀었어요. 귀족의 작위. 그 시대에 훌륭한 목사님들도 있었고 선교사님들도 있었고 하지만은 그 시대에 이 황실에 묻힌 사람은 이 집사 니콜라이 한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충성입니다. 이것이 변하지 않는 거예요. 사람들은 뭔가 큰 일을 해야 충성인 줄 아는데 그게 아닙니다. 자기 맡은 자리에서 주어진 그 사명을 잘 끝까지 해나가는 사람이 바로 충성하는 사람인데, 또 한 예를 들겠습니다. 저 미국의 아이오와주에 제일 침례교회가 있었는데 이 교회에 린키스트라고 하는 분이 일찍이 예수 믿고 젊을 때 그 교회에 들어가서 주일학교 학생들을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88세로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그 교회를 떠난 적이 없고, 그리고 주일 예배 빠진 적이 없고, 그리고 절기에 빠진 적이 없습니다. 50년 이상 주일학교 교사로 봉사 헌신을 해서 많은 어린이들을 전도해서 예수 믿게 하고, 그리고 그들이 자라서 목사가 되고 그들이 성공한 사업가가 되었습니다. 그의 삶은 매우 평범합니다. 그 교회가 그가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목사님이 15번이나 바뀌었어요. 50년 동안에 15번 바뀌었으니까 상당히 자주 바뀐 것이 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자기가 해야 할 일, 예배에 꼭 참석하고 기도에 꼭 참석하고 그리고 자녀들 기르는 그 일에 끝까지 임무를 완성했다 하는 것입니다.
특별한 삶, 특별한 결단이 요구되는 삶이 아니지만은 이와 같이 변함없이 자기가 맡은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은 끝까지 주님 바라보고 걸어가는 길인 줄 믿습니다. 50년 동안에 얼마나 많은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을까요? 사람들은 이상해. 예수 믿는 것이 자기를 위해 믿는 건데 꼭 남을 위해 믿는 것 같고, 뭐 조그만 말만 있으면 회까닥 자빠지고 포기하고 불만 불평해서 뒤로 가고 하는 그런 일들이 있는데, 그거는 충성된 사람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무슨 뭐 특별히 뭐 주님 위해서 순교하라든지 뭐 저 이북에 가서 복음을 증거하라든지 그런 것을 원하는 게 아니라 있는 자리에서 맡은 일을 끝까지 해나가는 것을 주님은 원하고 계시다 하는 것입니다. 포도나무의 가지가 끝까지 붙어 있어야 열매 맺는 것 같이 여러분들의 신앙이 주님 안에서 끝까지 주님 붙잡고 승리해 나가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평범한 일상생활 가운데서 성실하고 근면하고 충성된 신앙생활이 좋은 열매를 맺게 하는 것이고, 그러므로 절대로 병충해에 먹히든지 비바람에 꺾여나가든지 그러지 말고 주님 꼭 붙들어야 됩니다. 우리가 주님 바라보고 예수 믿는 거지. 그렇죠? 그럼으로써 고린도전서 6장 19절에서 20절 다 같이요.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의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다시 한번, 너희는 너희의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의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내 건 내 건 줄 아는데 이미 우리는 십자가에서 못 박힌 사람들이 되었고 내 안에 사는 것은 내가 아니라 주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침 햇살 가득 주님을 느끼네. 저녁 노을 속에 주님을 만나네. 세상 모든 만물 지으신 나의 하나님, 내 삶의 이유 되시네. 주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내 모든 삶 주님으로 인해 기뻐하며 노래하리. 주 하나님.